짜장 만들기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일단 재료는 감자, 당근, 양파, 그리고 소고기와 해물모듬, 직화짜장 가루. 먼저 깍둑 썰기를 하겠습니다. 이 짜장을 만들어서 국수 종류로 넣으면은 짜장면이 되는 거고, 밥을 넣어서 먹으면은 짜장밥이 되는 거죠. 오늘은 짜장밥을 먹을 겁니다. 국수는 우동 같은 거 있어요. 우동을 삶아서 넣어도 되고, 아니면 라면을 삶아서 라면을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깍둑 썰기를 하고 있죠. 고기도 또 깍둑 썰기를 합니다. 고기는 소고기를 썼어요. 등심이죠. 소고기가 없으면 돼지고기도 괜찮습니다. 돼지고기 없으면 닭고기도 괜찮고요. 다만 뼈는 없어야 되겠죠. 그리고 후라이팬을 달궈서 이때 이제 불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. 저 후라이팬 달궈주는 동안에 모든 해물을 씻어서 체에 받쳐놓고 식용유에 소고기를 볶습니다. 처음에는 조금 센 불로 해서 온도를 올려준 다음에 낮은 불에서 살살 볶아주죠. 후춧가루, 그리고 마늘가루, 양파가루, 그리고 파프리카 가루까지 있는 건 다 넣으세요. 무조건 많이 넣어야지 잡냄새도 잡아주고 또 그 특유의 맛이 좋죠. 그리고 저는 레드페퍼 가루가 있었습니다. 고춧가루가 들어간 거죠. 고춧가루, 고추 씨앗이 들어간 고춧가루. 괜히 맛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그게 익는 동안 분말가루를 물에 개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말가루에 녹말 같은 게 들어서 걸쭉한 느낌이 나거든요. 그리고 이곳에 간도 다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간을 할 필요도 없어요. 그러나 저는 조금 이제 재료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나중에 소금을 조금 넣어 줄 거거든요. 자, 이 상태로 잘 볶아줍니다. 타지 않도록 약한 불에. 그리고 감자 당근을 넣고 잠시 불을 올려주죠. 센 불을 잠깐 넣고 잘 저어주다가 다시 불을 약하게 해줍니다. 불을 세게 해주면 안 돼요. 탑니다. 불을 약하게 해주고 잘 저어주죠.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채소를 익혀줍니다. 잠깐 익힌 다음에 약한 불이에요.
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이제 이곳에다가 모듬 해물을 집어넣죠. 모듬 해물을 집어넣고 또 잘 섞어주죠. 이때도 약한 불에 하셔야 됩니다. 센 불에 하면은 타요. 약한 불에 해서 잘 저어주죠. 해물이 익을 때까지. 그리고 짜장을 넣어줍니다. 아까 개어 넣었던 짜장을 넣어주죠. 이걸 넣는 순간 이 주걱이 잘 안 저어질 거예요. 뻑뻑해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그때 이제 약한 불 또는 이제 밖으로 꺼내서 물을 조금 넣고 약한 불에 잘 저어주세요. 이때 잘 탑니다. 금방 타버리거든요. 이 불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. 이거 타면은 맛이 없죠. 잘 저어주다가 이제 양파를 마지막으로 집어넣고 양파를 또 잘 섞어줍니다. 양파 처음부터 넣으면은 물도 많이 나오고 너무 또 흐물흐물해지죠. 잘 저어주다가 설탕을 조금 넣어줍니다. 설탕이 역시 들어가야 되겠죠. 한 숟갈 이상 넣어주셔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약한 불에, 센 불에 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센 불에 하면은 타버려요. 약한 불에 살살 저어줍니다. 이 양파가 익을 때까지 살살 저어주죠. 자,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. 어느 정도 익을 때쯤 맛있는 짜장이 완성돼 가죠. 이때 미원, MSG 조금 투입을 해주죠. 역시 중화요리는 미원이죠. 그리고 살살 저어주면은 이제 맛있는 짜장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이제 밥에 얹어서 짜장덮밥으로 맛있게 드세요.